안녕하세요. 착한 경매 가이드북 회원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경매 형태 다 보셨죠? 그리고 몇 번 시청하셨죠? 오늘은 챕터 2에서 2-1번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2는요, 좀 봐야 될 게 많습니다. 부동산 경매 정보 보는 방법이에요. 이것이 앞부분에 나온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경매 가이드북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챕터 2-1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반복 시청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경매 정보 보는 방법 해서 여러분들 제가 페이지를 열었는데요. 부동산 경매 정보 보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법원 경매 정보지를 검색해 보셔야지만 됩니다. 이건 무료예요. 대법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법원 경매 정보, 법원 경매 정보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페이지가 뜹니다. 법원 경매 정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대법원에서 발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중에서 보면 위에 두 번째 칸에 보면 경매 물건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은요, 처음에는 여기 그 빠른 물건 검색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지역과 주소를 알아도 사건 번호에 대해서 검색이 가능하지만 일단 보는 방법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캡처해 온 거고요. 위 표는 인터넷 검색창에서 법원 경매 정보라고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뜨게 됩니다. 표 상단에 경매 물건을 검색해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경매 물건이라고 뜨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집니다. 띄어진 걸 보시겠죠? 자, 그럼 옆에 번호 보면 1번, 2번, 1번, 2번, 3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이렇게 밑에 검색 표시를 제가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팁을 통해서 위에 그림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전국 법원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전체로 검색을 하면 검색할 수 있고요. 여기서 보면 1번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전국에 진행되는 법원 사건을 모두 검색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사건 번호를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사건 번호를 검색하게 되면 여기 두 번째 칸에 보면 2024하고 타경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검색란에 여러분들 검색란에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사건 번호를 알면 사건 번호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3번에 보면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기일 입찰, 기간 입찰 혹은 전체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저는 기일 입찰을 여러분들한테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기일 입찰, 기간 입찰 또는 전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기일 입찰로 시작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물건 상세 검색을 통해서 법원명과 사건 번호를 넣으면 검색이 가능합니다. 만일 법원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을 모두 보고 싶다면 다시 첫 페이지에서 그냥 검색란만 누르면 됩니다. 어떻게? 여기 위에 보시면 검색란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위에 검색 있죠? 이 검색만 체크만 하시면 전국에 있는 모든 사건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경매 물건을 검색을 하게 되면 경매 물건 서울중앙지방법원 거를 검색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했죠. 했더니 서울중앙지법에 나와 있는 이런 검색되어진 물건들이 이렇게 쭉 뜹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은요, 내 금액과 여러 가지 조건이 맞는 것을 검색하시면 돼요. 위와 같이 진행 사건이 법원별, 지역별로 구분돼서 검색이 됩니다. 여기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은 사건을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건을 갖다가 클릭을 하게 돼서 들어가면 물건 상세 검색이 됩니다. 상세 검색에 보면 물건 정보가 이렇게 뜨죠. 사진들도 이렇게 뜨고요. 지역의 지도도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사건 번호와 입찰 감정 가격, 그리고 최저 가격, 이렇게 물건에 대해서 비고란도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처음에는 눈에 익지 않았기 때문에 좀 어렵거든요. 이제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게 될 매각 물건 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 물건 기본 정보는 법원이 직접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한 것입니다. 이것을 매각 물건 정보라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법원이 직접 조사한 거예요. 만약에 조사한 내용이 틀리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았어도 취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법원에다가 내가 매각 취하 신청을 하게 되면 법원은 정보와 다른 내용이 기재됐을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보증금을 돌려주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일반 부동산 거래와 많이 다르죠. 경매를 전문직으로 하거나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초급 단계를 넘어 보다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사설 경매 정보를 보게 됩니다. 이건 유료로 진행이 되어지는데요. 저는 사설 경매 정보지 중에 저는 탱크옥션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탱크옥션에 제공하고 있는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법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정보지에 대한 내용들은요, 거의 비슷비슷하지만 어떻게 하면 더 보기 좋게 설명이 나오는지 여러분들 이것을 유료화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많은 정보를 보기 쉽게 표현했는지, 이것을 나열을 어떻게 했는지, 이것이 유료 경매 정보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탱크옥션에 관련된 정보지를 들어오게 되시면 탱크옥션 보면 경매 물건 검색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표지는 첫 대문이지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사건 번호로 직접 검색할 수 있는 난을 정중앙에 표시를 하고 있어요. 대법원 경매 정보를 기본으로 경매를 낙찰받고자 하는 사용자에게 빠르고 정확한 데이터를 추가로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편 검색으로 사건 번호를 입력하면 바로 검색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경매 검색을 클릭하시면 더 자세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경매 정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전에 가장 중요시하게 알아두셔야 될 것은 반드시 법원 경매 정보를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맹신하지 말라는 얘기는 뭐냐? 반드시 낙찰자가 물건을 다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습관하셔야 돼요. 법원이 조사한 것과 현 시점에 대한 시간 타올이 다르기 때문에 바뀌었을 수도 있고요. 거기에 있는 점유자가 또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가 직접 가서 보는 방법밖에 없겠죠. 법원도 빠뜨리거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만일 법원의 물건에 대한 정보가 빠뜨려지거나 잘못 기재했을 때는 낙찰자는 법원을 상대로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비용도 하나의 경비고 이 비용도 여러 차례 손실 보게 되면 그것도 비용 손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맹신하지 말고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탱크옥션에서 경매 검색을 갖다 클릭을 했더니 이렇게 주소 검색과 물건 종별에 대한 내용이 나오네요. 또 하나 이렇게 사건에 대한 번호를 아시면 정확하게 검색할 수 있게끔 보기 쉽게 표현해 놨습니다. 주소로도 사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내가 주소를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경매 진행하는 물건들도 다 검색이 가능합니다. 물건 종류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아파트를 기본으로 이 책은 작성이 되어졌지만 물건의 종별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상가도 있고요, 집합 건물도 있고요, 근린시설도 있고요, 토지도 있고 임야도 있고요. 상당히 많은 물건들이 종별로 분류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아파트라는 물건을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물건 종별을 갖다 검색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근린상가.
다세대 주택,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이 중에서 저희는 아파트라는 것을 물건 종별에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경매 정보지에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다양하게 앞부분에 타이틀로 나오게 됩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더욱더 상세되어진 내용들이 뜨게 되는데요. 상세 내역이 뜹니다. 이렇게 탱크옥션에 보면 제가 임의로 사건 번호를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이렇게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거는 이제 탱크옥션에서 여러분들한테 서비스로 제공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니까 제가 1번으로 표시를 해놨네요. 그리고 개시결정에서 이렇게 2번으로 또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보면 강제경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이렇게 달아놨으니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리는 처음 보는 내용이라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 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하나의 방법 학습이니까 여러 번 보시면서 하나씩 배워가시게 되면 될 겁니다. 자, 1번 팁 정보예요. 정보를 제공하는 유료 사이트마다 표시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근데 붉은색으로 표시되는 내용은 꼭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건은 임차권 등기라는, 좀 독특하지만 임차권에 대해서 등기가 되어져 있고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조심하라 라는 내용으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번에 보면 본 사건의 경매 기입 등기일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기재되어 있는 등기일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건의 등기일로 1개월 이후 시점부터 감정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등기되어진 날로 한 달 후에 감정평가가 낙찰받는 지금의 시점에서 상당히 오래된 물건일 수도 있어요. 자, 이러면 그 시세 파악을 갖다 정확하게 할 수가 없겠죠. 시세는 계속 변동되니까 이것을 검토하시라고 이렇게 날짜를 꼭 보시라는 얘기를 설명을 드린 겁니다. 언제 경매가 감정이 되어졌는지 상당히 중요하겠죠. 오늘까지 지금 배우신 거는 챕터 1과 챕터 2의 1번입니다. 3번부터 등기부 등본 보는 방법은 챕터 2에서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우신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시고 다음 시간에 챕터 2-2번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